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오늘도 한탄강에 고기를 잡으러 왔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일찍 나왔는데 좀 이제 한탄강에 물안개가 있네요. 근데 지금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그래서 긴팔도 입고 그렇게 와봤습니다. 지금 한탄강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물안개가 있어서 지금 한탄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물안개가, 안개도 많이 꼈어요. 지금 이렇게 뭔가 나올 것 같은 <laughs> 지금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청년어부의 리얼 고기잡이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 이야, 메기다. 메기가 좀 있구나 여기. 또 있다, 또 메기 또 있어. 와, 엄청납니다. 꺽지도 있고 메기가 대박이네. 이야, 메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이거 진짜 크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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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기 엄청 크죠? 아, 엄청 상처투성. 꺽지랑 두루미인가? 쟤는 무서워하지도 않습니다. 사람이 왔는데도. 안녕.
또 저기가 있네. 뭐야? 왜 풀렸어? 뭐 때문에? 응? 이게 왜 풀렸지? 뭐야 이거? 왜 풀렸지? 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있습니다. 네, 정비하러 다시 와야 되는데 그때 너무 늦은 시간에 쳐가지고. 이야, 안돼, 안돼, 거기 들어가면 안돼. 오, 오, 깜짝이야. 오, 깜짝 놀랐네. 잉어가 들어있습니다. 이야, 잉어가 있습니다. 잉어가. 오랜만에 보는 잉어. 이야, 꺽지도 있고요. 꺽지. 꺽지가 좀 잡혔네요. 꺽지들이. 모래무지. 야, 모래무지 크죠? 아이고, 아이고. 모래무지가 큽니다. 아유, 난리가 아니네. 꺽지. 작업을 마쳤습니다. 메기도 있고요. 더 큰 메기도 있고요. 이야, 진짜 크다. 이렇게 멋진 메기도 있습니다.
이야, 크다. 잉어, 오, 잉어. 잉어 힘 좋다. 잉어도 있고. 네, 좀 작은 것들은 살려주도록 할게요. 얘는 죽었나? 살았구나. 이렇게 되면 살려주는 게 힘들어서. 후. 어린 것들은 살자. 어이구, 이거. 이거 봐, 이거. 살려주기가 힘듭니다, 이게. 가라. 앞에서 노네. 너도 가라. 너도 가라. 이러다가 갑니다, 집에. 이야, 모래무지도 있습니다. 예, 고기잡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물을 좀 이렇게 더 늘리고 이제 지형 탐색을 좀 하다 보면은 이제 잘 나오는 곳을 알아내서 더 좋은 고기, 좀 더 많은 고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